안녕하세요. 크로스컨트리 국가대표 이채원 선수입니다. 어, 우선 저희는 이제 알파인 스키랑 크로스컨트리 스키가 있어요. 근데 대부분 스키라 그러면은 대부분 거의 알파인 스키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저희는 이제 마라톤 스키라고 이제 알파인 스키보다 가볍고 길고 또 뒤에 이제 부츠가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 사람들이 탈 수 있게 되게 가-, 사용이 가볍고, 저희는 눈만 있으면은 어디든지 이제 장비 들고 탈 수 있고, 뭐 어떻게 보면은 이제 마라톤과 똑같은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공일팔 평창 동계올림픽 저희 나라에서 하고 또 제 고향에서 하거든요. 이게 그냥 마음 편하게 해야 하는데 워낙 또 이게 저희 국민들이 다 보는 거라서 그게 큰 부담이 컸나 봐요. 그래서 그냥 뭐 꼴찌하면 어떻고 뭐 잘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는 거니까 지금 그냥 마음 놓-, 내려놓으려고 지금 많이 노력을 하고 있어요. 뭐, 막 시합하기 전이나 뭐 직전에라든가 뭐 테크닉 생각을 많이 해요. 여기 이 코스에서는 어떻게 하고 어떻게 동작은 템포는 어떻게 해야 하고 많이 생각을 하고요. 아니면 뭐 월드컵 선수들이 뛴 이제 유튜브에서 찾아갖고 많이 그런 동작들 같은 거 많이 보기도 하고, 또 시합 당일날 선수들이 어떻게 어느 행동을 하는지 무슨 이제 뭐 어떻게 몸을 풀고 뭐 가끔씩 이제 같은 숙소에 있을 때 같은 이제 저녁 같이 먹게 되면은 아, 저 선수들은 저렇게 먹구나 되게 유심히 보게 돼요. 어떤 데는 정말 그냥 그 자리에서 멈추고 싶다는 생각 많이 해요. 정말 팔, 다리, 몸 전체가 다 힘들고 아프고 그럴 때는 하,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 정말 못 가겠다. 완전 못 하겠다. 어떡하지? 정말 별별 이상한 생각 다 하게 되고요. 근데 그게 그렇게 힘들어도 골인을 해야 하니까 정말 힘이 때까지 달리기는 하는데 하, 이 운동 정말 못할 짓이다 생각 많이 하게 돼요. <laughs> 제가 한국의 최초로 아시안게임 때 금메달 딴 게 이천십일 년 동계 아시안게임 카자흐스탄 알마티에서 금메달 딴 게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누구라도 정말 제가 금메달 딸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고 저도 못했고 그냥 한 번씩은 이제 아, 금메달 따면 진짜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현실로 일-, 생긴 거예요. 그때 정말 처음에는 막 방송사에서도 막 연락이 오고 어, 그냥 아 진짜 현실인지 몰랐거든요. 근데 하루 이틀 지나다 보니까 아, 내가 정말 금메달 땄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정말 마음 같아서는 금메달이지만 제가 이제 소치 때는 삼십 위권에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십 위권에 드는 게 지금 목표하고 있습니다. 저희 크로스컨트리 선수들이 많이 이제 훈련하고 있고 많이 준비하고 있어요. 뭐 부족한 점도 많이 있겠지만 그래도 이제 동계올림픽 때 많이 와주셔서 저희 선수들한테 많이 응원해 주시고 많은 관심 격려 부탁드립니다. 평창 동계올림픽의 성공과 크로스컨트리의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몬스패밀리 사랑해주세요.